안녕하세요. 역사 속의 진실을 찾아서 역사 채널 소꿈입니다. 오늘은 백성들을 위해 시각장애를 극복하시고 훈민정음, 오늘날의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문자와 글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고 훈민정음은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 살아가면서 평소에 문자의 중요성에 대해 깊게 생각해볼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누구나 학창시절 공부를 할 때 책을 읽으면서 공부하지 않습니까? 물론 수업을 듣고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만 가지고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선생님께서 칠판에 쓰신 글씨도 볼 줄 알아야 하고 교과서, 참고서와 같은 교재도 함께 보면서 하여야 합니다. 문자와 글은 바로 교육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문자 없이는 교육이 불가능하니까 말이죠. 물론 조선시대에도 문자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양반들은 한자를 사용하였죠. 하지만 일반 백성들은 사용하기 어려웠습니다. 배우기도 어려운 문자이기도 하고 배울 기회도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세종대왕님께서는 한자를 몰라서 책을 읽지 못하고 책을 읽지 못하니 교육을 받을 수 없는 백성들을 안타깝게 여기신 것입니다. 교육을 받지 못하니 좀 배웠고 글 좀 안다는 양반들에게 무시당하고 핍박당한 백성들이 있었을 것이고, 일부 양반들은 글을 읽지 못하는 백성들을 짐승과 다르지 않게 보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양반의 자식들은 한문을 읽고 쓰고 교육받을 수 있으니 과거시험에 합격해 다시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고, 노비의 자식은 어려운 한문으로는 교육받지 못하니 대대손손 노비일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였어도 한문을 쓸 수 없었으니 그 억울함을 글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대신들, 기득권 세력이 왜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를 반대했는지 알 수 있죠. 훈민정음, 오늘날의 한글은 세종대왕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바로 그 자체인 것입니다. 백성들이 글을 읽어 교육받고 교육을 받아 죄가 죄인지 모르고 행하는 일이 없도록, 또한 혹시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그것에 대해 글을 써서 알릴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시다가 시각장애인이 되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본인의 눈과 훈민정음을 바꾸셨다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세종대왕님께서는 이전부터 이미 눈병을 앓고 계셨습니다. 아픈 눈으로, 잘 보이지 않는 눈으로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 세계 언어학자들로부터 가장 독창적이고 훌륭한 음성 문자라고 평가받는 훈민정음을 창제해내신 것입니다.
조선왕조실록 1441년 세종 23년 2월 20일 기록입니다. 내가 안질을 얻은 지 이제 10년이나 되었으므로 마음을 편히하여 조섭하고자 하니 매월의 대조회와 아일의 조참과 야인들의 숙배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없애게 할 것이며 향과 축무도 친히 전하지 말게 하라 라고 하셨는데요. 조섭은 조리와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몸조리라는 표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눈병이 심하셔서 건강이 회복되도록 몸을 보살피고 병을 다스리겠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인데요. 이때가 1441년의 기록입니다. 이때 세종대왕님의 연세는 45살이신데요. 눈병이 심해 고생하시는 모습입니다. 안질을 얻은 지 이제 10년이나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아 대략 1430년 35살 무렵부터 눈병을 앓기 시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해인 세종 23년 4월 4일에는 도승지, 조서강 등이 문안드리니 임금이 말하기를 내가 두 눈이 흐릿하고 깔깔함이 아파 봄부터는 음침하고 어두운 곳은 지팡이가 아니고는 걷기 어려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어두운 곳은 지팡이가 없이는 걷기 어려울 정도로 눈병이 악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해 4월 9일의 기록에는 임금이 말하기를 금년 정이월에는 왼쪽 눈이 거의 실명하다시피 하였었다 라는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45살이신데 눈의 상태가 심각해 보입니다. 올해 1, 2월에 왼쪽 눈을 거의 실명하다시피 하였다고 직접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것은 이로부터 2년이 지난 47살 1443년 음력 12월 31일입니다. 훈민정음을 반포하신 것은 50세이신 1446년이고요. 45살에 이미 왼쪽 눈을 거의 실명하신 상태였는데 아프고 잘 보이지 않는 눈으로 훈민정음을 창제하시기 위해 계속 책을 놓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세종대왕의 눈병이 시각장애인 수준으로 심해진 원인은 무엇일까요? 원인은 유전적인 측면부터 본인의 생활습관까지 여러가지 요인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버지 태종 이방원도 안질을 앓았다는 기록이 있기도 한데요. 세종대왕의 눈병은 30세를 전후로 해서 앓기 시작한 소갈증의 악화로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소갈증은 목이 말라서 물이 자꾸 먹히는 병으로 오늘날의 당뇨병에 해당하는데요. 35살 이후에는 하루에 물을 한 동이 넘게 마셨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눈병은 당뇨병의 합병증에서 오는 당뇨망막병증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세종대왕께서 젊은 나이에 눈이 그렇게 나빠지신 것은 지나친 독서와 열정적인 국정 운영으로 눈을 혹사시킨 것도 큰 원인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사관 또한 임금이 모든 일에 부지런하였고 또한 글과 서적을 밤낮으로 놓지 않고 보기를 즐겨하였으므로 드디어 안질을 얻게 된 것이라고 적고 있기도 한데요. 한의학에서는 구시상혈이라 하여 오래 눈을 혹사시키면 혈이 상하고 이로 인해 간이 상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간의 풍기와 열이 올라 눈이 흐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종실록에는 온천에 관한 내용이 자주 보입니다. 세종은 눈병을 고치려고 약도 쓰고 온천행도 여러, 여러 차례 하셨는데요. 때때로 온천행이 효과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기도 합니다. 안약을 바치거나 좋은 온천을 신고하는 사람에게는 상을 내렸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종대왕의 눈병이 좋아지기는 어려웠는데요. 승하하시기 전 8년 동안은 훗날 문종이 되는 세자에게 많은 일처리를 넘기기도 하였지만 정작 국가의 중대사, 주요 과제들은 멈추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실명 위기까지 눈을 혹사하시면서 매일 새로 편찬한 책들을 하루에 수십 권씩 직접 검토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종대왕께서는 1418년 22살의 나이에 왕이 되어서 1450년 54살의 나이에 승하하시기까지 32년간의 재위 기간 중에 20여 년 동안 시각장애를 느끼셨고 임종하기 전 8년 동안은 거의 앞을 보지 못하신 것입니다. 나중에는 옆에 앉은 사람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세종대왕은 35살 무렵부터 눈병을 앓기 시작하셨고 45살 때 왼쪽 눈을 거의 실명하셨습니다. 그런데 47살에는 훈민정음을 창제하셨고 50살에는 훈민정음을 반포하셨습니다. 그리고 4년 후인 54살의 나이로 1450년 음력 2월 17일에 승하하셨습니다. 훈민정음은 세종대왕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 반드시 완성하고 떠나고 싶으셨던 마지막 대형 프로젝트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만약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떤 문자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훈민정음, 오늘날의 한글은 세종대왕님이 눈병과 당뇨병 등을 앓고 있는 투병 상황에서 탄생시킨 위대한 업적입니다. 그 위대한 업적으로 인해 거의 600년 가까이 지난 현재까지 우리는 다른 나라의 문자가 아니라 우리의 문자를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글을 사용하면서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은 항상 백성들의 삶을 걱정하시고 불편함을 살펴가며 이를 해소하려 노력하셨던 세종대왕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채널 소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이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